부산 경남 행정통합특별위원회는 수도권 집중화에 대응하고 지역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출범했습니다. 부산과 경남은 오랜 기간 생활권과 경제권을 공유해왔지만 각자 도생으로는 지역의 위기를 극복하기 어렵다는 공감대가 형성되었습니다. 행정통합특위는 행정통합을 통해 규모의 경제를 실현하고 공동 번영을 이루는 데 필요한 제도적, 정책적 토대를 마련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행정통합특위는 부산 경남 행정통합을 위한 정책연구 공론화 추진, 시민의견 수렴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현재는 행정통합의 필요성과 기대 효과를 알리고 예상되는 이슈를 선제적으로 검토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시민 공감대 형성을 최우선 과제로 삼아 상반기에는 관련 기관과 협력해 추진 현황을 공유하고 하반기에는 토론회와 라운드 테이블을 개최해 다양한 계층의 의견을 수렴할 계획입니다. 또한 타 지역 사례를 연구해 부산 경남 통합에 적합한 모델과 실효성 높은 정책 대안을 마련하는 데 주력할 예정입니다. 시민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다양한 소통 채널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언론 홍보, 전문가 인터뷰, 현장 간담회 등을 통해 다양한 목소리를 직접 듣고 이를 정책에 반영할 것입니다. 특히 기존의 일방적 설명이 아닌 시민과 쌍방향으로 소통하는 참여형 공론화 방식을 강화하겠습니다. 궁극적으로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생각이 행정통합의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부산 경남 행정통합은 우리 지역의 미래를 좌우할 중대한 과제입니다. 단순히 행정구역을 합치는 것이 아니라 동남권 공동 번영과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드는 길입니다. 이 길은 특위만의 힘으로는 갈 수 없습니다. 시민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관심과 참여가 진정한 통합을 완성시킬 것입니다. 저희 행정통합특위도 끝까지 책임 있게 논의를 이끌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